십계명 박완신. 한 조문 한 조문 한 글자 한 글자 새겨진 강, 자유평화 공의가 하수같이 흐르는 금빛 물결, 이 세상을 밝힌다 하늘의 빛으로. 그 빛 강물결 따라 상처가 치유받고 찢어진 냉가슴은 뜨거운 가슴으로, 흔들리는 신념은 든든한 영혼으로 굳게 선다. 사람들은 강가에 앉아 따뜻한 법의 기운받고 흐르는 강물결 소리 장단 맞춰 함께 부르는 노래, 존엄의 시가 되어 어두운 세상에 빛 향기 뿌린다. 한 국가에는 기본 조직 작용에 관한 헌법이 있고 여러가지 법률이 있고 명령이 있다. 우리나라도 오천여 법과 대통령령, 총리령, 부령, 지방자치단체장의 규칙과 의회의 조례가 있고 성문 법령에 앞서 도덕, 윤리, 불문율도 잘 지키자. 출애굽한 모세, 요단강 저쪽 하늘명령 법도규례 십계명. 나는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제일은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제이는 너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고, 제삼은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제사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제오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제육은 살인하지 말라. 제칠은 간음하지 말라. 제팔은 도둑질하지 마라. 제구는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제십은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십계명 출애굽기 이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또 신명기 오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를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배경음악으로는 평화로 빛난 나라 박완신 교수작사 최영섭 선생 작곡 한은주 교수 소프라노가 세종문화회관에서 연주한 가곡입니다. 여러분, 십계명 법규 오늘 어 제가 시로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올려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